한동훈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 아까 문답 중에 좀 확실하지가 않아서 좀 확인 좀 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서면 조사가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언제입니까? 날짜로 치면.
자, 그 내용까지는 보고받지 못했고요. 서면 조사 있었다는 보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진행 중인 수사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 이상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럼 답변서가 왔다고 보고를 받으셨나요? 그 부분이 좀 불명했습니다.
서면 조사를 했다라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답변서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답변을 받은 거네요.
뭐 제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
그렇게 보면 되는 거죠.
서면 조사를 했다. 예.
그러니까 답변이 온 거죠. 조사했는데 답변을 안 했나요?
그러면 서면 조사를 한 게 아니겠죠?
답변이 온 거네요. 예. 그 다음에요.
그 시기가 제가 보니까 정확한 시기는 아닌데 지난 정부 당시에, 그러니까 최근에 한 것은 아니고 지난 정부 당시에 있었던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그 한 차례 있었습니까?
그 횟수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 들어온 이후에는 없었습니까?
위원님, 그 현재 진행 중인 수사에서의 조사 일자라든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이상 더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런
제가 원래 보통보다 더 많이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아니, 서면 조사가 있었다. 네, 서면 조사가 있었다 없었다는 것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이후에도 서면 조사가 있었냐는 거죠.
아니, 제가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수사이기 때문에요. 그 수사 상황 진행 상황에 대해서 뭐 그렇게 더 이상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없는 걸로 알면 뭐 사실에 부합하겠네요. 취지상. 그 다음에 2012년 11월 13일에 신주 인수권을 도이치모터스요. 51만 464주를 권오수 회장으로부터 장외에서 샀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저는 그 사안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고요. 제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렇게 구체적인 사안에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그 이후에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제 이득을 봤을까 안 봤을까를 알려면 이 부분을 당연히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위원님, 제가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답변을 준비해서 오셔야 될 건데요. 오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질문이 많다고 예상을 하셨을 텐데요.
아니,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하나하나 물으면 예를 들어 대장동에서 누가 어떻게 이런 거 제가 답변 안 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이거는 사서 팔았다. 이거는 객관적인 사실들이잖아요.
아니, 역시 객관적인 사실들을 물어보는 것 아니겠어요?
이게 혐의가 아니고, 아니, 그 사실을 물어보고 있잖아요.
제가 경험한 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받은 적이 없다, 지금 이 말씀인가요?
아니, 구체적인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그 보고를 받았는데, 보고를 받아서 알고 있는데 답변을 못 하겠다는 겁니까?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인 수사 상황에 대해서 제가 답변 안 하죠.
아니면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나눠서 말씀드리잖아요.
아니요, 그 나눌 게 아닌 게 제가 답을 할 만한 사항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보고 받아서 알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보고 받아서 알고는 있는데 답변을 안 한다는 취지인가요?
답변 드릴 사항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알고는 있다는 거네요. 알았습니다.
아니, 뭘 자꾸 알았다고 하십니까? <laughs> 마음대로. 제가 말씀하신 답변 드릴 사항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럼 몰랐다고 하십시오.
예.
그럼 몰랐다고 하시면 되잖아요.
예.
그럼 되잖아요.
한동훈 장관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이 소위 50억 클럽에 거명되는 사람들이 대부분 법조인이죠. 그렇잖아요.
언론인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있는데 대부분 한 사람 빼고 대부분 다 이제 법조인이죠. 근데 검찰 기소가 진짜 무참하게 깨졌어요. 여기에 대해서 좀 이번 판결에 대해서 간단한 소회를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뭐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항소심에서 반드시 바로 잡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께서 이 결과를 정의로운 결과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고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검찰의 수사가 좀 부족했다 이런 생각도 좀 하십니까?
그 과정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러니까 검수완박 이야기가 나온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동의하십니까?
뭐 자꾸 이런 답을 제가 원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동의.
이게 저희 지금 이 정부 들어와서 기소한 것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니 그 자꾸 그 정부 가시는데 그런 식의 답변 말고요. 지금의 장관님의 생각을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이 사안 자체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사안 진행 중인 상황에 대해서
네. 네, 그러니까 보강수사 필요하다라는 취지로 제가 받아들이면 되겠죠.
보강 수사를 포함해서 항소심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네. 또 수사를 오래 해보셨으니까 아버지와 아들이면 이거 혈연 공동체 아닙니까?
근데 이제 공동체를 하려면요, 이게 서로 같이 살거나 아니면 급여 관계가 서로 없거나 이런 여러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그 안 그런 경우에도 공동체로 엮은 게 있잖아요. 제가 뭐 구체적으로는 이야기 안 하겠지만
어디 있습니까? 어떤 경우를 말씀하시나요?
예전에 최순실 사건 이런 게 같이 안 살았잖아요.
최순실 사건,
경제 공동체 이런 거
그거는 상황이 많이 다른 얘기고요. 그건 서로 간에 인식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던 거기 때문에.
아닙니다. 상황이 비슷합니다. 이게 훨씬 더 공동체적 성격이 강합니다. 아들의 직장 자체도 곽상도 전 의원이 소개해서 갔잖아요.
위원님, 저는 이 판결 결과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에 대해 바로 잡혀야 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네. 그 혈연 공동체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견해를 듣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한동훈 장관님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이 검찰 수사에 대해서 조금 제가 볼 때 허점이 있는 부분이 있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겠습니다. 지난 국정감사 때 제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 중앙지검장한테요. 그 서울대 EMBA 그 과정이 최근에 요즘에 학비로 한 학기 한 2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그중에서 한 1천만 원 정도를 회사에서 그 도이치모터스에서 김건희 여사에게 이제 반씩 이렇게 그 지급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이치모터스 이사직은 비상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가까운 사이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뭐 국민의힘에서도 많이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특수관계가 아니라면은 한 학기에 이렇게 많은 학비를 부담한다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때 중앙지검장 답변이 처음 접하는 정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대로 수사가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좀 보강수사 필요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다음 또 하나는 아까 조금 질문이 있었는데 2012년 11월 13일에 신주 인수권을 51만 건을 권오수 회장으로부터 김건희 여사 매입했어요. 당회에서 매입을 했는데 8개월 뒤에 되팔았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한 82% 정도 나왔는데요. 이게 전체 금액은 살 때, 매수할 때 총 금액이 한 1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거 뭐 수익을 남긴 것도 남긴 거지만 이 분리된 형태의 신주 인수권이 오너와 오너를 중심으로 가까운 사람들에게 특혜를 줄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이런 취지가 있어서 2013년부터 발행이 법으로 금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항을 봤을 때 매우 가까운 그러니까 특수관계인으로 볼 수 있다라고 저는 그런 의심을 하는 게 합리적으로 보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그 사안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깊이 알지 못하고 그리고 수사 상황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그걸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사한 사람들은 이건 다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 수사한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렇죠. 아니, 물론 그렇죠. 그래도 보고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
위원님, 그렇게 상세한 보고를 법무부 장관이 받지 않습니다.
이 정도 사건이면 보상을. 그 만약에 이런 거를 안 했다면 이거는 수사를 제대로 안 한 거죠. 좀 그렇게 말씀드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해야 된다 싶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저 유족 명단 관련해서 말씀이 있었는데요. 제가 국특위 위원이었습니다. 그 유족 명단, 뭐 사망자 명단 이런 게 아니고요. 그 유족 명단이든 사망자 명단이든 연락처가 포함되어 있는 명단이라고 분명하게 그렇게 언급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게 없다. 서울시에 확인해봐라. 서울시에 확인해 보니까 서울시는 행안부에 넘겼다. 이렇게 다 이야기했고요. 다음 날 오후 2시 이후에 거의 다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확인한 사실입니다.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그 이민청 신설을 추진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출입국 이민청 가칭입니다.
예, 예. 근데 외국 이민 조건을 지금 대폭 완화하는 방향으로 고려하고 계신지 보강해 주시고요. 아니면 반대로 생각하고 계신지. 두 번째는 예, 20초 더 드리겠습니다.
권칠승 의원님.
법무부가 주도하시는 건 좋은데 보건복지부하고 기재부 같이 이건 범정부적으로 합동으로 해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법무부가 혼자서 주도하면 생각하지 못했던 부작용이 있을 겁니다. 그건 제가 첨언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좋은 지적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민과 출입국과 이민에 관한 컨트롤 타워를 만들겠다는 기본 틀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 숙련 그리고 고학력 그리고 숙련 외국인들을 많이 정주형으로 유치하려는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출입국 이민관리청을 만드는 과정에서 저희가 많이 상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출입국 이민관리청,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 만드는 것은 법무부 자체에서 법무부로만 생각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 우리 정부 차원에서 이 백년 대계로서의 이민 이 컨트롤 타워를 만들겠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부서와 어떤 시너지를 서로 간의 정보 교류를 통해서 시너지를 내는 방향을 잘 검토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